그래도 크레스포를 띄웠지만은 하나 뜰 때 됐다. 아직 이 자리에서 애제 안 나왔잖아. 오 씨발, 그 표정 보소. 사악하게 생겼네. <laughs> 케이타 발데 발데 꺼지고, 오스카르, 보스티고, 버티고, 막심. 도스 산토스. 야, 내 P3 때 존나 재물 많이 썼는데. 맞지? 뚜레 사나부리아, 라차? 다니 라차? 자, 파이팅 있게 3, 2, 1. 자, 로파 로파 드로파 어서 오고. 자, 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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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리고. 야, 이거 맞지? 나 팩 잘못 갔냐? 어? 나 팩 잘못 갔어?
힐링파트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.
야, 나 팩 잘못 간 거 아니야?
어쩐 일이고?
야, 그 인벤에 있는 아이콘 팩 간 거 아니야? 미나 유튜브 각 나왔다! 제레디지다. 야, 이거 내가 제대로 간 거 맞아? 아, 잘못 갔지? 아니지, 이거. 있다, 씨발, 있다, 있다! 야, 나 맥시지 마라! 와, 진짜 나왔다, 진짜, 씨발, 야, 이게 말이 되나? 아니, 맥이 씨발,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, 야, 씨발, 야, 이게 왜 나와, 야! 야, 이거 뭐야, 레전드, 야, 씨발, 서버 최초 아니야? 와, 씨발, 놀래라! 트로피팩 지단 떴어요. 우와, 야, 이게 뭐야, 미나, 이게 뭐야, 이거 나 처음 봤어. 야, 지단이 어떻게 여기서 나와? 방송 최초 아니야? 방송 최초 아니에요? 와, 씨빠꾸, 야, 이거 뭔데? 어?